존버업체에서 의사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못 느꼈어요. <laughs> 어디 가면 의사들이 인기 많아요. 동호회 가면 인기 많아요. 와인 어디 가면 인기 많아요. 와인 갔었는데 인기 없었거든요. <laughs> 인턴 전에도 형님 인턴 하시면 진짜 인기 많으실 거예요 했더니 인기 없었어. 그래서 인턴 동기들끼리 그런 이야기도 했어요. 야, 너희들 혹시 나 빼고 노냐? 인턴 동기들이 아, 형 아니죠. 레지던트 되면은 또 막 인기가 많대요. 병원에서. 인기 없었거든요. <laughs> 우리 같은 동기들끼리만 놀았거든요. 피부 미용 근무하면 인기 많대요. 없던데? <laughs> 아, 책 쓰니까 베스트셀러가 된 뒤부터는 인기 있었어요. 누구한테? 어르신들한테. 어르신들이 유튜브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인식이 별로 안 좋아서. 근데 썼다고 하고 심지어 이제 그 제가 교보문고 주간 베스트셀러가 됐었어요. 그때 우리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한 번도 금닥터 프사한 적 없는데 베스트셀러가 된 그 장면을 캡처하셔가지고 프사를 했더라고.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는, 중년 여성이 좋아하는. <laughs>